우리 팀 기다려, 할게. 뭐해, 방금 왜, 뭐.
<laughs>
아, 뭐, 내가 고키 먹은 거에 대한 불만이 있어? 아, 나 뚝바가 없다.
갔다, 갔다. 오빠 좀
아, 뚝바가 찾아야 되는데.
없는데? 2번 들어갈래요?
아, 들어가는 거 봐야. 2번 올라오고 있을걸, 밑에서? 2번 위에를 털어야 돼.
어.
가자, 가자. 나의 뚝박을 맞출 수 있가스. 나의 뚝, 뚝. 오케이. 아, 저기도 저기 있다.
어, 미안해.
한 대 더. 야, 여기 적었다.
맞다.
갔어, 뒤, 뒤, 뒤. 아, 뚝박이 없어, 뚝박을.
아니야. 야?
아, 니 뚝박, 아, 나 총알 없어. 아.
어! 아까
실화야?
내 턴인데? 아빠.
아. 와, 이걸 진짜 얼타다가 죽네. 아, 총알이 없, 총이 없어. 맞다. 아,
나 올라왔다, 팀.
맞다. 맞다. 맞다.
Hello.
오! 아, 얘네 나 추격하잖아.
네, 끝.
아, 저 아빠이도 못 먹고.
Hello.
으! 아, <laughs> 추격한다.
<clears throat> 그, 계속.
으! 으! 어! 아이씨. 야, 야, 까불지 마, 까불지 마. 게임. 와, 야, 따라오잖아, 얘네.
<laughs> 그,
아, 얘 따라오고 있어. 와, 소름.
아니, 오빠 뛰어가서 내 가방 먹고 아파트로 뛰어.
으! 으! 아, 따라오고 있어. 아.
뛰어 뛴다고.
아, 얘네. 으! 와, 따라온다고. <laughs> 나이스. 아, 뭐 안 맞았어?
네.
너 따라와. 아, 겁나 아프네, 진짜.
<laughs> 아, 언제 내려갔어?
아, 얘네 미쳤나봐. 나한테 집착하는데?
<clears throat> 어?
아, 싸운다.
와, 나 잠,
어, 라에 아까 걘데?
어, 어, 난 진짜. 헐, 헐. 아, 한 명 더, 한 명 더. 내 뒤에 거기 있다, 거기 있다. 왔다, 왔다, 온다.
아, 우와!
<laughs>
아, 오바 치지 마. 아, 아, 겁나.
제, 그건데?
뭐?
내 이름 뭐예요?
게이.
내 닉네임, 내 닉네임.
게이, 게이.
에이? A랑 A를. <laughs> 진짜 더럽게 많아.
아, 좀 그만 좀 알아, 좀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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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야, 야, 오빠 라스트 그, 단무지 3개
단무지 3개라고?
<laughs>
와, 이걸 이겨? 와, 이걸 이긴다고?
이거 이기면.
야, 이걸 이긴다고? 와, 진짜 대단하다. 어딨냐, 얘? 저거 아니야?
어, 학교, 학교, 학교.
쟤 아니야, 쟤?
어, 어째 맞아. 아, 쟤 맞다고.
뭐야? 실화야?
<laughs> 귀엽다.
와.
온다, 온다, 온다. 목다, 목다, 목다.
어, 야, 암살이야, 암살이야, 돼요. 잠시만. 오바, 오바, 오바. 아하하.
아, 귀여워.
내가 봐준다. 내가 특별히 봐준다. 가서 킷 먹어라. 아, 킷 먹어라. 봐준다, 오빠가. 킷 없는 것 같은데? 아, 킷 없네. 아, 먹었구나. 에러 좀 가지고 놀게요. 귀엽잖아. 아니, 얘가 어떻게 여기까지 어떻게 생존을 했을까?
귀엽다.
한번 뭐 하나 보고 올까?
방패 들었어. 야, 쟤 방패 들었어.
아, 개귀엽다.
그니까. 와, 이거는 솔직히 리스펙 해야 된다. 어떻게 살았지, 여태까지?
<laughs> 귀여워.
와, 저 막 가까이 사시면 진짜 아픈데. 해. 가자. <laughs> 출동!
그러면
출동, 우리 방빠이!
제 샷건 들었어.
설마 간다고? 아, 이게 어딜 가지, 얘는.
아, 아니, 아, 불안하지, 왜 이렇게?
아, 잠시만. 아, 잠시만, 나 자리 오버 쳤어, 자리 오버 쳤어.
아, 개웃겨.
나 갈게, 이거. 가야 돼. 오버치다 지겠다. 야, 갑자기 뒤를 봐, 쟤는.
<laughs> 키트 몇 개예요, 오빠?
키트 많아. 나 이거 8개 있어. 쟤 없을걸, 키트? 방빠이, 나야, 방빠이. <laughs> 쟤 나 쳐다보고 있어. 나 찾고 있어, 저기서.
<laughs> 샷건 들었는데. 아, 귀엽다.
우와! 나 맞추려고. 우와! <laughs> 아, 귀엽다. 야, 야, 야.
아니, 또 그러다가 죽으면은 막 영상 보고 후회할 거면서.
야, 가만히 있는데 못 맞춰. <laughs>
귀여워.
잠시만, 헤드만 있어.
용진.
어디냐, 쟤. 오갔네.
450명 보고 있는데.
근데 여기서 어떡할 거지? 내가 봤을 때 빈사거든.
어디로 가야 하오?
봐봐. <laughs> 밑에 물 차서 어쩌지도 못하잖아. <laughs> 학교로 다시 간다고? 아, 진짜 대박이다.
귀엽다.
여러분, 1분 남았어요. 이제 1분 후에 타이타닉 찍습니다, 쟤.
저 어디 갔어?
40초 남았어. 아, 진짜 눈물 아프, 진짜 눈. 가, 이제. 30초 남았어. 파밍을 이제 와서 하면 뭐해. 너무 늦었어. 간다고 설마? <laughs> 자기가 <laughs> 나 보고 있는 거야.
<laughs>
<laughs> 나 보는 줄. 가, 이제. 10초 남았습니다. 인사 좀 해줘요. 이제 가요, 이제. 간다, 이제.
채팅으로 인사해줘요.
아, 잘 가, 친구. 아, 근데 잠긴다, 이제. 안 돼, 물 올라온다. <laughs> 잠긴다. 점프하는 거 봐.
살 수 있어. 잭! 잭! 살 수 있어. 잭! 잭! 잭, 살 수 있어. 잭! 잭! 달려와. 잭, 키 줄게. 잭, 일로와. 내가 키 줄게. 일로와, 잭. 잭, 일로와. 내가 키 줄게. 내가 키 줄 수 있어.
대단한.
잭, 일로와. 잭, 포기하지 마. 왜? 수탁하지 마. 안 돼. 잭, 잭. 잭. 아니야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잭. 받아. 잠시만. 어, 저 놀래라, 야. <laughs>
나이스. 사건이 아파가지고.
어, 야. 와.
어, 잘한다.
와, 나 시청자 최고 시청자 찍었다. 500명.